당신의
Music 에너지 생방송 SBS 인기가요 조권입니다.
SBS 인기가요. 안녕하세요, 용화. 아, 근데 설리 씨가 어디 갔죠?
어?
아, 어디 갔지?
어딨죠?
짜잔! 두 분께 십이월 맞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어, 어, 어디, 어디요?
야, 아니 근데 네, 그러니까
선물이 어딨어요?
바로 여기 있죠? 제가 바로 귀엽고 사랑스러운 선물이에요. 어때요?
아, 전 이렇게 큰 선물은 좀 부담스러워서요.
난 이 선물 반댈세.
어. 그럼 저도 준비한 선물 있습니다.
네, 뭐죠?
네. <laughs>
건희의 해피바이러스도 쭉쭉 받아가세요.
와!
아, 저도 준비했습니다. 외톨이야, 외톨이야, 달들다라트.
와! <laughs> 멋있다.
용화의 애교 바이러스. 아,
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맞아요. 오늘 인기가요가 신나는 음악 선물을 팡팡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모두들 티비 앞에 계신 분들 일로 모이세요.
그래요, 그래요. 그럼 오늘 준비한 음악 선물 보따리 빨리 풀어볼까요?
네, 대한민국 모든 남성분들을 위한 판타스틱 선물입니다.
네네.
십이월 달을 후끈 발굴 그녀들이 돌아왔습니다.
네.
누굴까요?
바로바로 짜잔! 티아라와
와, 그리고 시스타의 컴백 스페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와, 맞아요.
모두를 놀라게 할 강렬한 스테이지 기대해주세요.
또 반가운 얼굴이 또 있어요. 바로 구리구리구리 양동근 개성 넘치는 무대 많이 기대해주세요.
누구죠, 누구죠? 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카라, 투에이엠, 비스트, 그리고 오렌지 카라멜까지.
와. 와.
아, 오늘 엄청난 무대가 많아요.
네, 그리고요, 투에이엠이 오늘 아주 특별한 도전을 했습니다.
네.
저희 매니저 형까지 총 동원을 해가지고요, 코믹 드라마를 찍었는데요.
네네.
네.
미래희망 비전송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
놓치면 미워할 거야.
그럼 이번 주 테이크 세븐부터 알아볼까요? 보여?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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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월 첫째 주 테이크 세븐.
싸이,
태연 and 더원,
카라,
비스트,
투에이엠,
에스엠 더 발라드.
오렌지 카라멜. 네, 파워루키 보헤미안의 달달한 목소리까지 잘 들었습니다.
네.
조권 씨, 요즘 듀엣 무대가 가, 가요계 핫트렌드래요.
네.
조권 씨도 듀엣 무대 많이 했었죠?
음. 그럼요. 임정희 씨, 뭐 가인 씨, 아이유 씨 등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했었는데, 아, 그래서 그런지 저는 듀엣이 좀 체질인가 봐요.
와. 어? 정말요?
항상 남자분들하고 노래하다가 여자분들하고 노래하니까 노래가 저절로 잘 돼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나도 그럴 것 같은데.
네.
<laughs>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용화 씨도 서현 씨랑 듀엣 무대를 가진 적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했었죠, 했었죠.
네.
저희 달콤한 목소리, 뭐, 뭐 누군들 안 어울릴까요? <laughs>
네, 전 기회가 되면 강동원 씨나 박시후 씨 같은 멋진 분들이랑 듀엣하고 싶어요.
저는 원빈 씨, 원빈 씨, 원빈 씨.
저도 원빈 형이요.
아저씨!
듀엣하고 싶으면 연락주세요.
아저씨 보고 싶어요.
네.
네.
<laughs> 네.
그럼 이번 무대는요, 완벽한 호흡, 환상적인
네.
네네.
하모니, 신상 듀엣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
바로, 바로, 바로 리사 씨와 브라이언 씨의 우린 친구가 될 수 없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양동근표 힙합상 탄띠까지 기다리고 있고요.
네, 그럼 파워풀한 비트 사운드에 몸을 맡겨볼까요?
네.
브이엔티부터 만나보시죠. Music start!
자,
네, 듣고만 있어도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환상적인 무대 잘 봤습니다.
네.
네, 이번 무대는요. Push Push Baby! 올여름 가요계를 강력하게 푸시한 가시걸 시스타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까칠하고 도도한 여자로 돌아왔다고 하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추운 겨울 핫초코 같은 따뜻한 발라드 무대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네네.
따뜻하게 마음을 녹아줄 사랑곰 케이씨엠까지.
네.
그리고 먼저 마법처럼 매일매일 변신하는 소녀들입니다. 오렌지 캐러멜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 오늘따라 더 특별했다, 특별하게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뭐죠?
바로 미키마우스의 여자친구 미니마우스로 변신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와우.
정말 정말
귀여워.
네.
기대돼요. 그럼 다 같이 한번 소개해볼까요?
아잉.
아잉.
박사님, 오늘도 고민 사연이 폭주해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네.
음, come on baby.
네, 아이디. 로버트 조건 부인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얼마 전 지하철에서 완벽한 이상형을 만나갖고요. 억수로 떨렸는데요. 한마디도 못하고 놓쳐버렸어요. 갑자기 이상형을 발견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좀 알려주이소.
알려주이소.
오늘은 특별히 제가 스페셜 조교를 초빙했습니다.
네.
와우, 와우.
황조교 앞으로!
네!
와!
<laughs> 그럴 땐 넌 내 거하고 도장을 쾅 찍어야 됩니다.
와우.
이렇게 손으로 그분을 가리키면서요. 이렇게 콕 찍으세요.
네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You so beautiful 너에게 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와!
야, 근데, 근데요, 이걸 지하철에서 하자고요?
되겠습니다. 예.
에이, 그럼요. 언제 어디서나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시작! You!
You, beautiful, you.
You so beautiful 너에게 너에게 너에게.
You! 어디 가요? You! 이기광!
역시, 네.
You!
<laughs> 광적이요.
아, 정말 탐나는 친구, 탐나는 친구.
정말 최고네요. 네, 맞아요. 그럼 이번 무대는
야.